이렇게 하나 돌았고. 이것도 배팅한 건가? 기억이 안 나네. 더 뒷분에 이거 카바 한번 해주자. 더 태제를 해준다던가. 아야 뭐해! 창틀 넘어 그냥. 그래서 카바하면서 좀 아끼자. 아, 행운이 있다. 배팅 안 했구나. 아이 씨부레 메디키스 갖고 왔어야 된대 이러면. 그냥 한 번 더 쓸 수 있어. 나이스. 저 큰 집 이 층에 있네. 더 깔아놨다. 세집학은 혼자 나머지 지렁이거나 또는 아예 희생제에 저 혼자 남아있거나 할 때 아무것도 발자국이랑 피자국 이런 거 안 남게 해주는 걸걸요.
아이씨, 저거 손절 퍽도 아니고 그냥 구데기 퍽이지 뭐. 뭘 개꿀이야, 씨. <laughs> 굳이 껴야 돼, 저런 거를. 카드 한번 해야겠다. 지금 다 랜덤 퍽이라서. 뭘 지다 봤지. 여기 근데 덫이 안 깔려있어. 됐어, 됐어. 이 새끼 내가 굉장히 거슬리는구나. 지금 따라오는 거 보니까. 아니, 올라갔다. 뭐 그럴 수 있는데 뭐. 야, 그거 하겠다고 쓰는 것도 좀 저거 하잖아. 아, 나 발자국 안 남아서 몰랐던 거야? 나 행운이었구나, 맞아. 안 쓰는 게 맞지. 좋은 퍽이 씨야. 가, 가뜩이나 끼고 싶은 퍽들이 많은데. 죽을 것 같은데. 올라갔지. 아, 안 돼. 여기 아오지인가? 위에다 보는 것 같은데. 여기 아오지 아니네. 위에 더 까는 것 같은데? 아, 걸렸다, 씨, 그래. 이거 빨리 올라가야 돼. 타이밍이 근데 덫이 있어갖고 될라나? 왼쪽에 깐 것 같은데, 거기? 아니, 덫 있네, 저기. 이거 저분이 가야 되는데, 이거 갈아 끼러 간다. 아, 안 됐네. <laughs> 차분한 영혼이라, 씨발에 소리 안 들려. 여기 지나가질 것 같지 않아? 아, 씨발에 좆됐어. 야, 안 돼, 안 돼. 이 개새끼, 이거 전략가요, 이거. 야, 안 돼, 안 돼. 저분 살려. 빨리 님 죽으면 큰일 나, 그거. 나 들 때 저분 살려. 아, 이게 아오지야, 개새끼. 이거 못 나오네.
아, 이거 죽겠네, 이거. 씨부레 들어, 이 새끼야, 빨리. 아, 들어, 아, 야! 빨리 살려! 지금이야, 이 새끼 몰라. 오히려 좋아. 뒤로 가, 뒤로 가, 반대로 가, 반대 해제했다. 야, 씨야, 이거 나 나가면. 빨리 가. 안 되겠다. 먹잇감 줘야겠다. 아이, 씨, 저기 누우면 어떡하냐. 어, 나 일어났어. 야, 야, 이 개새끼야. 아, 저거 되나? 어, 살릴 순 있는데 죽는 거 아니야? 둘 다 반피라서. 아, 여기 아오진의 개 같은 거 저기 안 깨놨어, 일부러. 아, 씨부레, 난 만쇼테인. 저 누구냐, 저 이거리지. 저거 이런 데바데님 아니야, 저거? 위에다 또 건단 말이야. 이거 그러니까 여럿이 가야 돼. 최소 둘은 가야 된단 말이야. 해제를 바깥쪽에서 안 되잖아. 바깥, 내가 볼 때 창틀 안 부수고, 그러니까 저 창틀 판자 안 부수고, 안쪽에다가 덫을 깔았을 확률이 높단 말이야. 그러면은 해제할 수 있는 게 여기 왼쪽밖에 없는데. 그쵸, 뭐 아버지보다 더한 거죠. 아니, 되나, 이거. 씨, 내가 말한 대로 돼 있을 것 같은데. 야, 씨부레 맞냐, 이거. <laughs> 야, 이거. 아니, 잠깐만, 선생님. 아니, 잠깐만. 야, 씨부레 선생님아. 아니, 나 반, 님 반피인데 그 씨, 그거 해제가 되겠어, 그게? 야, 빨리 와봐. 한 명 와봐. 어디 있어? 야, 이 개새끼야, 들어. <laughs> 잠깐만. 저분을 미끼로 하고 저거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. 나 저거 창틀이 그렇게 안 돼 있을 줄 알았어. 저분이 넘고 저걸 밟고 내가 해제를 해주는 그런 그림. 이거 안 되겠다. <laughs> 씨. 에이, 족하고 이거 왜 위에 걸려가지고, 씨. 내가 생각한 대로 안 깔았네. 바깥, 바깥에다 깔았네.
걸어, 이 새끼야, 빨리. 첫거리야. 이 새끼 누구 찾는 거야? 이 새끼 나 일부러 안 거네. 열받았나 또? 나 지렁이사 시키려는 거야? 아니, 내가 위에 오른쪽 구조물을 잘 몰랐어. 덧 위치를 몰라가지고. 이 새끼 나 위에다 걸려는 거 아니야? 아니, 뭐 하는 거야, 이씨. 꼭 나만 잡으면 이 짓거리야. 살아났다. 저기 판자가 있나? 판자 있다, 저기. 여기도 판자 있네. 여기도 있고. 판자가 짝집의 것도 남아있단 말이죠. 여기서 스턴 못 먹이면 죽어. 아, 죽었네. 이쪽에서 돌아줘야 되는데 높은 데를 갖고 위치가 안 보이는 거야. 아, 왜 나 안 거냐, 이 새끼, 이거. 저분 차분한 용어. 아, 갑자기 왜 미군 부대 씨부레 그 치즈가 먹고 싶냐? 어? 견제는 둘 다 되는 거 아니야? 나도 되는 거 아니야? 미끈한 고기 전판에 있었잖아, 씨. 지구 죽여. 야, 이 개새끼야, 이 씨부레 혼모노 다이스키. <laughs> 있어봐. 반대쪽에 있어봐. <laughs> 아니, 잘못 살려줬어. 씨부레 판자를 내렸어야 되는데. 야, 빨리 딴 데 가. <laughs> 아이, 씨에, 이거 왜 이렇게 개판이냐. 여기 판자 저거 뭐야, 안 부숴놨나? 야, 이거 medikit 어딨어? 잠깐 일 발 남았잖아. 저거 죽으면은 나 이제 저거 활, 발동한다고. 낮은 관심. 가만히 있어봐. 저쪽에 판자 좀 있어. 저거 안 썼단 말이야, 저기 거. 나머지 발전기, 큰 집 발전기랑 이쪽에 없고. 아, 그거 있어요? 야, 여기 것도 돌아갔어. 다 저쪽인가 보다, 발전기. 아오지 열쇠 있어? 전략적으로 다가가야겠다. 여기 거 돌아간 거 좀 있다. 근데 동선이 이쪽이 하필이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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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더 깔면 좆대, 나. 아니야, 나 그냥 가야 돼. 더 쉬고 보고. 어, 저거 기다리면 끝난다. 이제 역할 분담해야 돼. 저 발전기 잡아줘야지. 그리고 혹시라도 죽으면 아우지 열쇠를 기억해. 이 새끼 여기 또 더 깐다, 이거. 좆됐다. 여기다 창틀까지 깔면은 신라텐세야. 아니, 할 수 있어. 발전기 다 돌아갔다. 얘 아까 더 저거 빠졌지? 이거 부수고 안 부수고 갔잖아. 이거랑, 이거랑 연계해보자. 아, 근데 스턴 먹일 판자가 없어. 야, 그 medikit 없어. 발, 발자다님, 씨부레 좀, 헌모노. 아, 이 새끼 분노로 죽일라 그래. 걔 씨부레 노분충. 메구미나상. 야, 민나. 이거 언제까지 돌아야 돼? 이 개새끼 내 복수하고 싶은데. 아니, 언제까지 도냐고, 씨부레. 그 손에 있는 덫 안 써? 넘는 척. 넘는 척 한번 가자. 됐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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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너 언제까지 돌아야 되냐고, 씨부레. 야, 그 medikit 없냐고, 씨부레. 그 얼쩡거리지 말고, 뭐. 이게 추, 추격 판정이 빠져서 다행이지, 이거. 어, 혼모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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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모노. 아니, 판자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, 판자, 이 씨부레 이거 말고. 아니, 이거 말고 없냐고. 야, 이 새끼 언제까지 따라오냐, 이거. 안 돼! 뭐하지! <laughs> 안 보여, 역시. 여기가 안 좋아. 여기 돌면 안 돼. 아, 잠깐만. 판자가 없어. 이거 아까 놔두고 갔나, 여기 판자? 이거 부수지 않았나? 아까 발자는 여기 안 돌던데. 여기 없었잖아. 다 판자가 나가갖고.
기다려보자. 걸린 건가? 아, 걸렸다. 아, 씨. <laughs> 이거 어떻게 알았냐? 김동성. 소리 없이 죽는 멋쟁이 모습. 뭐가, 바치를 꼈다고?